한울사상과 영적 진화를 위한 명상 hanwool 김춘원. 서로 평화롭게 하시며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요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 목차 일. 한울말씀 이. 명상록 삼. 우주천주머릿말씀.
한울말씀, 인류 문명의 발전과 숙제. 컴퓨터는 우리 손안에 들어와 인터넷으로 세계를 연결하기에 이르렀다. 우리가 감상에 젖어 바라보던 달에 인간이 내려선 것도 이미 오래전의 일이 되었다. 지난 한 세기에 이처럼 물질적인 진보를 이룩했으며 또한 권력을 세습하던 왕조를 무너뜨리고 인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이루었다. 그야말로 앞으로 앞으로만 열심히 달려온 세기였다. 나는 이러한 인류의 무한한 창조력과 생산 능력을 바라볼 때 한없는 경이로움을 느낀다. 동시에 우리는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가에 대한 두려움도 느낀다. 이러한 역사적인 도약이 놀랍기는 하지만 물질 문명이 제공한 편리성과 더불어 공해와 낭비로 자연은 파괴되고 더럽혀졌다. 정신문화는 새로운 질서 체계의 조화를 이루지 못해 변화와 이성이 충돌하고 개인주의, 이기주의로 전체의 융화를 저해하고 혼돈과 마찰을 일으키기도 하였다. 더구나 세계 경제의 불균형 성장으로 수억의 인구가 기아 상태에 있다. 생명의 근원인 물과 산소 부족을 초래하는 범세계적인 산림 파괴로 사막화가 급진전하고 있다. 이들 문명의 역작용은 앞으로 인류 모두가 해결해야 할 숙제로 남아있다.
명상록 제삼 권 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위험에 대처하지 못하는 것은 그 이면을 보지 않고 현상에만 치우치기 때문이다. 진리를 추구하려 했던 자들이 왜 세상의 감옥 속으로 다시 되돌아가는가? 법이 자기에게는 너무 크기 때문에 자기 현실에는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것 같지 않고 그 법의 혜택이 자기에게 올 때까지 기다릴 만한 힘이나 환경이나 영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이다.
WoojoochunjooMoritmalssm 제사 장 일 절부터 삼 절. 시간은 한 제도선이 돌아감에 지나지 않으니라. 시간 밖에 있으면 시간에 묶이지 않으나 시간 속에 있으면 멀리만 보며 돌아가니라. 때를 갖지 않으면 때가 시작되지 않으니 사이가 없으니라. 서로 평화롭게 하시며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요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